안녕하세요. 최고최go가족TV 이현입니다. 제가 오늘은 바로 시작하자마자 브롤스타즈가 접속이 됐죠? 어, 잠시 제가 접속 브롤스타즈에 오늘 또, 또 비비 비비를 제가 십, 어, 이십 랭크 찍고 싶어서 비비로 달립니다. 가보도록 하죠. 한 대 딱 때려놓고, 오, 전 피하고요. 흰 머리 날라오죠? 이렇게 슉 날라오면은 조금 무조건 돌아오게 됩니다. 프랭크가 궁을 쓰려고 해도 비비한텐 안 되죠. 자, 이게 바로 비비 궁. 쫓아갑니다, 지금. 잘 가라, 잘 가라, 슈! 와우. 프랭크, 오케이. 오, 보가 저거 예측을 해서 저걸 던지는 거야. 잘 가라, 오. 잘 가라. 오, 이거 덤비면 죽어요. 야, 저 폭탄에 만약 죽는 사람 진짜 처음 봤네. 엘프리모 뛰죠? 한 대 절로 날려버리고, 하나 피하고 피하고 막아. 어떻게든 막아라. 어떻게든 막아. 어떻게든. 오케이, 코이트 코이트 코이트. 아, 아, 뭐 우리 영 코인 넣었었죠? 어? 아! 아, 이거 골 넣어야 되는데 진짜. 애들 시간 끌기 작전 치, 치고 있죠? 이거는요, 이렇게 착 해서 죽어줍니다. <laughs> 어, 이거 골 넣을 수 있겠네? 잘하면 골에? 골에 넣나요? 아, 아, 어, 아. 어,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, 야, 이걸 못 넣냐? 아, 따, 따, 잘 가라! 슛! 와우! 이십오 초 남기고 골 넣어버리기. 잘 가라, 잘 가라. 터졌죠? 홈런 하는데 잘 가라. 자, 공 먹지 말고. 차라리 무승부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는데요? 우와! 자, 오늘은 끝!